어서 오세요. 저 이거 환불해주세요.
아, 영수증 주시겠어요? 아, 전체가 아니라 일부만 환불하시는 거네요?
네, 나머지는 제가 먹었고 이것들은 환불요.
아, 일부만 환불이면 결제하셨던 카드도 필요하거든요. 전체 취소하고 나머지는 다시 결제해 주셔야 됩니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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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취소해주세요.
네, 전체 취소되셨고요. 결제하셨던 카드 주시겠어요?
저 카드 없는데요?
네?
저 카드 없다고요.
아까 안내드린 대로 취소하면 나머지는 다시 재결제해 주셔야 돼요.
아, 그럼 그냥 취소하지 마세요.
아니, 이미 취소해서 되돌릴 순 없고요. 다시 결제해 주셔야 해요.
아니, 카드 없는데 어쩌라고!
제가 분명 안내드렸잖아요.
근데
그렇게 한참을 실랑이 하다가 그럼 처음부터 말씀하셨어야죠.
그 여자가 본인 성질에 못 이겨서 물건을 제 얼굴에 던졌어요. 아! 아, 짜증나! 카드 없다는데 진짜 짜증나게 구네!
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?
네가 열받게 했잖아!
그래서 전 바로 경찰에 신고했죠.
네, 경찰서. 여기 점점 편의점인데 여기 어떤 손님이 저한테 물건을 던지셨거든요.
경찰? 어, 신고해, 신고해. 난 가면 그만이야.
근데 그 여자가 가려고 하는 거예요.
네, 네, 아, 어디 가세요?
아, 놔! 놓으라고!
떨리는 손으로 필사적으로 붙잡았지만
아씨, 놔!
결국 여자는 도망쳤고 전 눈물 콧물 흘리면서 펑펑 울었어요. 나중에 경찰분과 점장님이 오셔서 얘기하고
위에 있는 거를 저한테 팍 던지신 거예요.
네네.
씨씨티비 녹화본이 있습니다.
이따 퇴근하고 경찰서 오셔서 두 분이서 진술서 쓰시면 되고요. 어, 카드 쓴 거라 금방 잡을 수 있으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
네.
퇴근하고 경찰서에 가서 진술서 썼습니다.
네. 그때가 몇 시쯤이었을까요?
네, 아까 오후 두 시쯤요.
네, 그럼 이 사건은 형사과에 넘어갈 거고요. 형사과에서 상황 다시 물어보면 지금처럼 진술해 주시면 됩니다.
네.
네. 그리고 며칠 뒤
안녕히 가세요.
어? 여보세요?
아, 네, 여기 경찰서인데요.
경찰에서 연락이 왔어요.
그때 접수해 주신 사건 관련해서 연락드렸습니다.
아, 네네. 그 여자가 사과하고 싶어 한다고요.
아, 그때 그분이 사과하고 싶다고 하시는데 혹시 얼굴 보고 얘기하는 거 괜찮으세요?
그래서 전 알겠다고 했고 알겠습니다.
아,
내일 뵐게요. 다음날 경찰서에 갔죠.
저 그럼 나가서 얘기할까요?
아, 네.
아, 근데 솔직히 그쪽도 잘못한 거잖아요. 네? 서로 잘못한 건데 그냥 합의 보죠?
지금 사과하러 나오신 거 아니에요? 합의 보자고요. 더 이상 할 말 없네요. 사과는커녕 뻔뻔하게 나오는 태도에 정말 정말 화가 나서 저 법대로 할게요.
어, 얘기 잘 되셨?
법대로 하겠다 하고 끝냈습니다.
아, 저 아직 취업도 못했는데 저 빨간 차 그어지면 안 돼요.